달려라! 저도 방어도 하면서 공격할게요. 어, 아무도 안 나와. 오! 와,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야, 깜짝 놀랐다. 피 채우고 나이스 한방 원컷. 숨어 있, 숨어 있을까 여기? 오, 잠깐 누구야? 둘이 지키고 있다. 오케이. 와봐라. 와봐라. 여기 숨어있어. 여기 숨어있어. 위에 숨어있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따다 따다다다다다. 내가 먼저 공격. 따당. 나니? 아, 나니 잡아야 되는데 피가 없어. 아, 피가 없어. 오케이. 빵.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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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궁인가? 오. 오, 로로로로로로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나이스 잡아버리기. 자, 이제 금고, 어, 금고 털러 갈게요. 저도. 자, 지킬 만큼 지켰다. 지킬 만큼 지켰으니까 따다다다다 피 채우고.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다다다둥. 오케이. 아야. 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야, 이 퍼센트 부시러 가자. 나이스. 후로님이 다 털어버렸어. 잘했고요. <laughs> 가자. 브롤 갈게요. 오, 우리 팀 왠지 듬직해졌어. 자, 나는 몰래 살짝 한 박자 숨었다가 달려가기. 오케이. 오른쪽에 니타 있고요. 오우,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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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와, 저 뭐냐? 어? 저 뭐냐, 콜트? 와, 나이스 나이스. 잘해줬고 잘해줬고. 너 뭐니? 뭐니? 오케이, 잡아버렸고. 딸, 아, 야, 뭐야, 야, 야, 나 모르고 궁 눌렀어. <laughs> 아, 궁 눌렀어. 상자 삼십 퍼센트? 내가 마무리할까? 나이스. 오, 자, 우리 삼총사 나가십니다. 응. 가자. 서지 불 콜트. 아우, 괜찮은데? 느낌이 있어. 달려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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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박자도 쉬어주고, 아, 여긴 안 오는구나 싶을 때 달려 달려. 목겜 달려 목겜. 아, 콜트 왔어. 아, 콜트 왔어. 아, 한 대밖에 못 때렸다. 야, 콜트한테 걸려버렸고요. 한 박자 좀 더 쉬어도 될 뻔했나 보다. 어, 우리 편 둘 다 죽었고. 내 뒤치기 해야 되겠다. 오, 아, 뭐야. 걸렸어. 오케이. 오른쪽. 오케이. 소용없어. 난 달릴 거야. 빵 빵. 피 채우고. 나이스. 아, 곰돌이. 아, 뭐야, 야, 야. 아, 저 곰돌이 뭐야. <laughs> 대박. 와, 곰돌이한테 엄청 맞았어.
달려라! 오케이. 빵, 빵, 빵. 도망가고. 빵, 빵, 빵. 나이스. 삼십구. 아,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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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잘했고. 아, 곰돌이. 곰돌이. 잘했고. 승산 있어, 승산 있어. 승산 있어. 승산이 있다고! 나이스 잡아버렸고. 오케이. 방어하면서 침착하게. 자, 우리 편 침착. 침착하게. 어딜, 어딜. <laughs> 야, 한 방만 더 때리면 돼. 한 방만 더 때리면 돼. 한 방만 더 때리면 돼. 오케이, 나이스. 잘했고. 자, 달린다. <clears throat> 달린다. 아, 목 쉬어가면서. 아, 한 번만 더. 나이스. 아까 열두 시 이십 분까지 방송한다 그러지 않았나? 그래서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게임을 막 이기게 되잖아. 이기면 계속하게 된다고. 오케이. 다 잡아버렸. 오케이. 한 방에 이천팔백. 이천팔백. 도망가. 에드거다. 어, 에드거야. 에드거. 와라. 와라. 누가 이기지? 나이스. 세 방 thank you. <laughs> 맞다. 에드거다. 에드거, 에드거. 야, 라라라라. 야, 나 불이야. 어디서 들이대? 어, 디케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하 따당땅. 나이스. 아, 나 도망갈 거야. <laughs> 나이스. 니타 안녕. 아, 피, 피 채우고. 아, 저쪽 지금 칼, 칼 포기, 칼 포기. 칼같이 포기를 했구나, 쟤는. 안 된다니까. 나이스. 야, 우리 이러니까 또 랭큐를 안 하고 자꾸 사람들이 팀을 조합해가지고 하는 거야. 그죠? 자, 살짝 숨어주고. 나 여기 없다. 아, 있다. 잠깐만. <laughs> 오케이, 킬 나이스. 야, 후로님 나이스 샷이었고. 야, 비비다, 비비다, 비비다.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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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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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나이스, 빵 먹여줬고. <laughs> 자, 피 채우고 도망가고. 나이스. 와, 이번 컨트롤 괜찮았어. 아, 네, 어디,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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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이스. 아, 아, 뭐야. <laughs> 아, 도망갔는데. 야, 그래도 오십팔 퍼센트 많이 뺐다. 오, 저 불 왔다, 불 왔다. 우리 불, 불. 자, 불, 왼쪽. 따다다다다다. 오케이, 나이스. 먹여줬고요. 자, 천천히 피 채우고, 피 채우고, 난 도망갈 거라니까. 빠바바바바바. 어, 못 때린 것 같은데. <laughs> 자, 달리자. Go. 불, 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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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아, 어디로 뛰니? 아, 나. 아, 금고로 뛰었어야 되는데.
야, 이기고 있다. 와, 이거 연승하겠는데 계속? 우리? 어우, 멋진데? 어, 불 어디 팀이? 잠깐만. 빵, 빵, 빵! 아, 비비, 비비! 오케이, 비비. 나이스. 빵이다. 나 여기 있지롱. 피 한 건 채우고 달려주시고요. 나이스. 잡아버렸고. 나이스. 상자로 달려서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빵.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laughs> 야, 이거 계속 이기는데? 자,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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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좀만, 좀만. 땅이야. 오, 오, 오케이. 막을 수 있나요? 막을 수 있나요? 나 가도 돼? 두루 가? 나 두루 가? 오케이. 내가 먼저 부셔야지. 이천팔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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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이, 이천팔백, 이천팔백. 나이스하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오, 어떻게, 어떻게. 아, 라라라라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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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와, 피사, 피사 남았어. 와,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잘해줬고요. 야, 나 피사 남았어. 대박. 오, 오, 도망갈 거야. 아, 못 도망갔어. 나이스, 나이스. 지금 금고, 금고, 한 방. 금고 한 방. 나 궁 쏘고 달려갈게요. 마파, 빵이야, 빵이야. 나이스. 한 대 마무리. 이천팔백. 나이스지요. 자, 두 분 너무 고마웠고요. 다른 분들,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게임을 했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방송에도 또 와주시고요. 자, 최고 따봉 하나 날려주면서 오늘도 방송 끝내겠습니다. 잘 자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